안녕하세요. 집에서 돈 버는 다양한 정보들을 알려드리는 집돈TV입니다. 오늘은 하루 최대 10분 초간단 게임을 플레이하며 매달 20만원 이상의 수익을 추가로 벌어갈 수 있는 극초기 play to earn 앱테크에 대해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오늘 소개해드리는 앱테크는 초보자도 쉽게 참여할 수 있는 초간단 게임을 플레이하며 매일 괜찮은 양의 신규 토큰을 채굴해갈 수 있는 앱테크로 이미 다수 글로벌 거래소에 상장해 괜찮은 가격대를 유지하고 있는 토큰인 만큼 아직 해당 앱테크 시작 전이신 분들은 필수로 바로 시작해보시기 추천드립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어플의 이름은 판도니아의 전설입니다. 판도니아의 전설은 1월 14일부로 신규 출시된 play to earn 형식의 극초기 신규 앱테크로 말 그대로 게임을 플레이하며 토큰을 채굴해가는 형식의 극초기 신규 앱테크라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판도니아의 전설은 무돌, 닌자 키우기를 이어갈 세 번째 역대급 play to earn 앱테크로 하루 최대 10분간 초간단 1일 미션만 매일 완료하셔도 매달 20만원 이상의 토큰을 무료로 채굴해갈 수 있다 보니 아직 해당 앱테크 시작 전이신 분들은 필수로 바로 시작해보시기 추천드립니다. 참고로 판도코인은 이미 글로벌 거래소 비트렉스, 안돌락스, MEXC, 프로비트 글로벌, 비박스에 상장되어 있는 토큰으로 다음 달 중으로 플레이하며 모은 판도 토큰을 출금 가능하게끔 기능이 업데이트 된다고 하니 머지않을 출금날까지 꾸준히 채굴하셔서 쏠쏠한 부수입 현금화해 가시기를 바라보겠습니다. 이제 판도니아의 전설 어플 사용 방법 및 판도코인 채굴 방법에 대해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고정 댓글에 있는 첫 번째 링크를 통해 판도니아의 전설 어플을 다운로드 받아주세요. 어플을 다운로드 받으신 이후에는 어플을 실행해 회원가입을 진행해주시면 되며 회원가입은 구글 플레이 계정으로 간편가입이 가능하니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회원가입을 마친 이후에는 게임 튜토리얼을 따라 캐릭터 육성을 맨 처음엔 진행해주셔야 되며 1일 미션을 전부 완료하는 레벨이 되려면 최소 13레벨까지는 캐릭터 육성을 진행해 주셔야 되고 1일 미션 6개만 완료하시려면 최소 10레벨까지는 캐릭터 육성을 진행해 주셔야 되기에 플레이하시는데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참고로 13레벨까지 육성하는데 걸리는 시간은 최대 1시간 반 정도의 시간이 투자되며 플레이 방식은 자동 전투로 진행이 되기 때문에 모험 완료될 때마다 다음 장으로 확인 버튼만 눌러주시면 됩니다. 1일 미션을 진행하는 방법은 홈 화면 중간에 보이는 1일 미션 버튼을 클릭해 미션 창에 보이는 간단한 미션들을 완료하며 엠판도 코인을 매일 무료로 채굴해 갈 수 있고 1일 퀘스트 6개 완료 시 엠판도 코인 70개, 3개 추가 완료해 총 9개의 1일 미션을 완료하신다면 매일 최대 100개의 엠판도 코인을 하루 10분 투자만으로도 채굴해 갈 수 있기 때문에 채굴량 대폭 상향됐을 때 꾸준히 잊지 말고 채굴해 두시기를 추천드립니다. 1일 퀘스트 외에 판도 코인을 채굴하는 방법은 게임 내에 있는 아레나에서 랭크 안에 들면 엠판도 코인을 추가로 채굴해 갈 수 있고 심연의 탑 5층마다 클리어 시 엠판도 코인을 추가로 보상받아갈 수 있습니다. 이외에 엠판도 코인을 추가로 벌어가는 획득처와 게임 내 등록 가능한 시간 한정 아이템 쿠폰 번호들을 고정 댓글에 같이 남겨두도록 할 테니 플레이하실 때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은 하루 10분 초간단 게임을 플레이하며 매달 20만원 이상의 수입을 추가로 벌어갈 수 있는 극초기 play to earn 앱테크에 대해 소개해드렸고 현재 출금 기능은 비활성화되어 있지만 2월 중으로 출금 기능이 재개된다고 하니 머지않은 출금날까지 꾸준히 채굴하셔서 쏠쏠한 부수입 출금해 갈 수 있기를 바라보겠습니다.
오늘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고 느끼셨다면 가시기 전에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